쉽고 알찬 뉴스 패키지 지금 바로 배달합니다. 직송 뉴스.
네, 지역의 뉴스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노과장, 직송뉴스의 노민주 리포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천조 석유 시추만큼이나 어, 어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고요. 더 난제일 수도 있는데 지역 소생법 시추에 돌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남해에서는 지금 시추보다 더 시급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떤 겁니까?
남해군에서 유일하게 이십사 시간 응급실을 운영하는 남해병원이 경영 악화로 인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응급실 운영 중단을 검토하면서 지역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예.
남해병원 응급실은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에 문을 열었는데요. 심각한 인구 감소와 함께 지역 환자가 인근 지역병원으로 빠져나가면서 경영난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해병원은 매년 정부와 경상남도 또 남해군으로부터 응급실 운영으로 육억여 원의 재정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음.
하지만 지난 한 해 순수 적자만 구억 원 넘게 발생했다고 합니다. 남해병원 응급실이 문을 닫게 되면 남해 군민이 응급실을 이용해야 할 때는 승용차로 한 시간 넘게 걸리는 진주시까지 나와서 응급진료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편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이게 응급실 가는 게 응급한 상황에 가는 건데 아, 한 시간 거리.
그렇죠.
이게 아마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런 뉴스는 불안감이 더 조성이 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심리적 거리가 만약에 진짜 진주까지 가야 된다면 너무나 멀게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빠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첫 번째 단신으로 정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마산 롯데백화점 폐점 소식이 알려지면서 잇따른 여러 가지 우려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어, 그중에 하나가 또 이 백화점 안 갤러리를 보관하고 있던 항일 애국투사 김주석 선생의 작품 사백여 점이 지금 갈 곳을 잃은 상태입니다.
네. 음.
김주석 선생은 독립운동가이자 지역 일 세대 화가인데요. 천구백오십오 년 마산 최초 미술단체 흑마회 창립회원으로 전국 최초로 거리 전시회를 열기도 했었고요. 또 천구백육십 년에는 마산 미협 지부장을 맡으면서 지역 미술을 견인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마산 롯데백화점의 미술협회 사무실이 상주하고 있는데요. 이 갤러리에 김주석 선생의 작품이 역시 보관이 돼 있었습니다.
예.
새로운 수장고를 찾지 못하면서 김주석 선생의 수작들이 훼손되고 또 역사적 문화예술적 자산이 손실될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유족들이 기증한 기념관은 반월 중앙동 도서정비 계획에 따라서 재개발 지역에 포함돼 철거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수장고를 빨리 찾아야 하는 상황인데요.
예.
삼십 년 넘게 지역 문화예술 거점 공간 역할을 해오던 이 백화점이 사라지는데 이에 따른 다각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아, 참 이 백화점 폐점 소식이 전해지면서 노동자들, 어, 직원들도 저희 걱정을 했었는데 지역의 문화예술적 자산에도 지금 악영향이 예상이 되고 있군요. 그래서 이번 마산점 폐점이 이 지역 소멸 위기와 절대 무관하지 않은, 예, 뉴스 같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단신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노과장이 준비한 오늘 메인 뉴스는 따로 있습니다.
네, 이상기후가 지속되는 가운데 매년 자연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아, 예.
이런 가운데 농작물 재해보험은 농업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요.
음.
농가의 실정에 맞게 재해보험을 전체적으로 손봐야 한다, 이런 주장이 잇따르면서 제가 현장 취재를 해봤습니다.
예. 이게 그 기후위기 요즘 계속 뉴스에 나오는데 지구가 참 아프다라고 느껴지는 게 더울 때는 참 너무 덥고요. 비 좀 안 와라 하면은 또 계속 오고요. 왔으면 하면 또 안 옵니다. 그래서 이제 기후위기가 이제 농업에 끼치는 영향을 생각해 보면은 대부분 작물이 이제 제대로 자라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제 저희가 그 농가 소득 짚었는데 경남 농가 소득이 전국에서 최하위 수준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농가 소득도 영향 미치죠. 소비자 물가까지도 악영향 끼치고 이게 전 사방으로 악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도 이 사과 생산량이 급감하면서 이른바 금사과 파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랬죠. 예.
올해 역시 이 착과율이 삼십 퍼센트를 밑돌면서 작년 상황이 고스란히 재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와, 이 백감만 보더라도요. 통계청 자료인데 백이십육 점 삼 퍼센트.
네.
아, 이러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고요. 뭐 농민들 입장에서도 절대 유쾌한 소식은 아니고. 이게 그런데 이제 사과뿐만 아니라 전 품목으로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사과뿐 아니라 뭐 마늘, 양파, 수박, 매실, 지금 뭐 경남도뿐 아니라 전국적인 일이긴 하지만 경남도에서도 이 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 농작물 작황 파도 전 품목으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무엇보다 이 피해 규모가 농가가 감당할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는 겁니다.
음.
우리 경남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마늘과 양파 주산지이기도 한데요.
그렇죠.
또 최근에는 마늘이 여러 쪽으로 벌어져서 상품성이 떨어지는 이른바 벌마늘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남해군에 따르면 현재 피해 면적만 이백이십이 헥타르로 전체 재배 면적의 절반 이상이 바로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 건데요.
예.
이게 농가 수로는 총 천사백이십 농가입니다. 이번 피해로 남해 마늘 생산량까지 절반 이상 줄어들 전망이고요.
음.
또 도내 양파 주산지인 함양과 합천, 창녕 역시도 피해 면적이 현재 조사에 따르면 사백이십육 헥타르에 달하고요. 본격적인 조사가 진행이 되면 이보다 더 피해 면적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전국적으로 양파 파동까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다 지금 이상 기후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어, 이런 이상 기후로 인한 피해, 매실까지도 지금 미치고 있는데요. 하동과 사천 지역의 매실 농가 피해도 올해 이 개화 시기가 빨라진 상태에서 최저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이상 저온 현상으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예. 모든 과일과 채소가 진짜 비쌉니다 라고 실시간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그러니까 피해가 없는 작물 찾는 게 더 지금 빠른 실정이에요.
네, 맞습니다. 정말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시장 물가를 먼저 들여다보기 때문에 과일 하나 사 먹기가 정말 어렵고요.
그렇죠. 이랬던 적이 없었는데. 예.
예, 농민들 입장에서는 농민들이 잘못한 게 없는데 자꾸 소비자 물가 이야기가 나오니까 농민들 입장에서도 더 이 타격감이 심하다고 이렇게 또 하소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예.
경남도에 따르면 지난해 말부터 이월까지 잦은 강우와 일조량 부족으로 따라서 부족에 따라서 이 시설 채소 피해 면적이 이천삼백육십일 헥타르에 달하고 있습니다.
음.
이뿐 아니라 이 밀양 특산물인 얼음골 사과 역시도 이상 기온을 피해가지 못했는데요.
예.
밀양시 농업기술센터에 따르면 올해 이 사과 수정 시기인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순 사이에 비가 자주 왔습니다. 급격한 일교차와 또 낮 이상 고온으로 인해서 역시 착과율이 삼십 퍼센트를 밑도는 상황이고요. 어, 지금 이렇게 낮은 착과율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가 속출하고 있고 또 다가오는 유월 중순쯤에 조기 낙과 현상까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에도 봄철 냉해와 또 긴 장마로 인해서 방제 시기를 놓치게 되면서 탄저병 등이 발생하면서 수확량이 현저히 줄어들었는데요.
아, 그랬죠. 예. 음.
이 탄저병을 막기 위해서는 미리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농약을 뿌리는 방제 작업을 하는데 비가 계속 오니까 이 농약이 계속 씻겨 내려가는 겁니다.
네. 아, 소용이 없었군요.
예, 농약을 뿌리고 좀 해가 짱짱하게 나와야지 농약도 마르고 이게 약을 먹으면서 잘 유지가 되는 건데 계속 뿌리면 비가 오고 비가 오고 하니까 이 농약도 소용이 없는 거죠.
음. 음. 예.
그러니까 방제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려면 이 농약 가격도 만만치가 않다는 거죠. 어, 이게 이렇게 예, 수확량이 현저히 줄어들게 되면서 어, 방제 시기를 놓치고 또 탄저병이 발생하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결국엔 가격 상승으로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특히 유난히 고온 다습했던 작년 같은 경우 이 날씨 탓에 과수 농작물 피해가 아주 극심했었는데요.
네.
탄저병으로 농산물의 구십오 퍼센트를 잃으면서 극심한 피해를 입, 입었던 한 단감 농장을 찾아봐서 농민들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고 왔습니다.
어우.
작년부터 난 내 생시험 봤어. 올해 또 겁이 나는 기라. 아이, 또 작년에 그런 것도 뭐 큰일이다 싶어서 올해 또 비가 또 많다서 안 개네.
단감 생산을 아예 구십오 퍼센트를 못해가지고 망한 농가입니다. 지금 작년에 탄저균이 아직 여기 보시면 살아남아 있거든요. 이 가지를 지금 번져 있습니다. 장마철에 되면 다시 여기 또 탄저균이 묻는다는 거죠. 팔월, 구월경에 이제 수확을 또 못하는 경우입니다.
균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지금 말라버린 거예요. 그 이것도 이제 지금 기후 변화로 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저도 농사를 한 사십 년 이상 지었는데 이런 현상은 처음이에요.
네, 이 농민들 그 지난해 트라우마에서 여전히 벗어나지 못한 것 같고 농사지으면서 이런 현상은 처음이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대비하기 힘든 것 때문에 보험을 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농업인들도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을 하고 있는데 보험에 가입하면 이런 일이 터졌을 때 혜택을 봐야 되는데 이 혜택 보는 것 자체도 만만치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현재 이 농작물 재해보험 혜택을 받으려면요.
예.
우선 이게 자연재해다라는 게 입증이 돼야 됩니다.
아.
그런데 이 자연재해 대책법상 규-, 규정된 이 자연재해는 뭐 태풍, 홍수, 강풍, 한파, 낙뢰 뭐 이런 것들인데요.
예.
실제 농가에서는 이런 정말 뭐 큰 자연재해, 재해 누가 봐도 뉴스에 막 떠들썩하게 어떤 특정 지역의 이름이 거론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도 일조량이 부족하다거나 여러 가지 복합적인 자연 상황 때문에 어, 농가가 피해를 많이 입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 이게 자연재해로 입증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해요.
음. 음. 예.
앞서 보셨던 농가 같은 경우도 이 과실이 고온 다습의 이상 기후로 번진 탄저병이 문제였던 건데 보험 보상 규정에는 이게 포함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상을 전혀 받지 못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하. 예. 이제 관련해서 이제 농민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보험, 보험 사서 농업에 가서 내 이야기한 게네. 단지는 보험이 안 된다 했더라고. 그런 단지 보험이 안 되면 말라고 보험 내라고 그걸 사더니.
농작물 재해보험으로는 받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작목 선택이 포함이 안 돼 있다고 해서 아예 보상받은 게 없습니다. 탄저병이 발생하면 농가 소득은 반토막 더 이상도 날 건데 재보험이 등록이 안 돼 있으니까 저희가 받을 방안이 없어요. 인식은 상당히 안 좋죠. 저희 단감 같은 경우는 특히 보상받을 게 마땅히 없거든요. 배나 사과 같은 경우는 태풍이 오면 낙과가 되니까 그 보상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단감 같은 경우는 아예 떨어지지 않으니까.
처음 보험하는 규정 그대로 지금 바뀐 것이 하나도 없지. 해나 작년 현상이 나타나면 농민들은 갈 데가 없는 거예요.
네, 참 답답하군요. 우선 농민들이 피해가 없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 보면 아이러니하게 피해를 입을 거면 제대로 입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보험 자체가 좀 혜택이 고스란히 잘 돌아갈 수 있게 이게 현실적인 개선은 필요해 보입니다, 분명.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방금 우리 농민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 피해를 받는데 사과나 배처럼 땅에 떨어져야지 이 낙과에 대한 <laughs> 보상을 받는데 단감 같은 경우는 또 떨어지지도 않는 그 과실이라는 거죠.
네. 음. 힘이 좋거든요.
예.
예.
뭐 이런 경우에 그 각 농가마다의 그 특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좀 현실적인 보상을 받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고요.
음.
재해보험에 대한 농업계의 이런 개선 요구, 이게 사실 최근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수년째 이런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현실에 반영된 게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하, 이게 보험 보면은 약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판단 기준 같은 것도 앞서 애초에 좀 어렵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모호하게 된 게 꽤나 많을 거란 말이에요. 뭐 탄저병 이런 것도 나오고 했었는데 이거부터 좀 손질을 해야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재해보험 개선에 대한 이 주요 요구가요. 우선 보상하는 이 자연재해 항목의 일조량 부족을 명시해 달라라는 거 하나이고요.
예.
그리고 병해충으로 인한 손해를 보상해 달라. 또 현실적이고 충분한 보상, 또 농산, 농, 농산물 품질 피해 보상 등을 해달라.
음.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당연한 요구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농작물 재해보험 이 약관을 들여다보면요.
예.
보험 대상 자연재해는 모두 열한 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요.
그중에 기타 자연재해 부분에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애매한데 상기 자연재해에 준하는 자연현상으로 인한 발생하는 피해. 애매하지 않습니까?
못 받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인지 해석하기가 사실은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이고요.
예. 예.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될 수 있는 그런 해석법이라서 구체적인 자연재해 종류가 명시되어 있지 않아 이 현장에서 혼란을 빚고 있는 겁니다.
음. 예.
또 더 큰 문제는 이 같은 보상 기준은 농업용 시설물 및 부대 시설에 해당한다는 점인데요. 이 시설 재배 농작물 경우 농업용 시설물의 직접적인 피해가 발생해야 되는 거고요. 농업용 시설물에 어, 발생하지 않은 자연재해로서 또 작물 피해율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해야만 하는 겁니다.
음.
또 농업용 시설물 내 전체 작물 재배를 포기하는 경우, 그리고 기상청에서 발령한 기상특보 지역, 그리고 기상특보 관련 재해로 작물 피해가 발생한 경우 이 중에 하나가 해당이 돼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원인의 직접 간접을 묻지 않고요.
음.
병해충으로 발생한 손해는 아예 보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농민들을 위한 안전장치로 이제 보험이 등장한 것일 텐데 지금 갈 길이 참 많이 많이 멀어 보입니다.
네, 여기에 최근 더 부각되고 있는 기후위기에 따른 이 재해보험이 충분히 안전장치가 될 수 있어야 하는데 농민들께서 농사를 처음 시작하셨던 그 사오십 년 전, 네, 그때는 이런 날씨가 사실 안정적이었잖아요.
그니까요.
그래서 뭐 씨만 뿌리면 잘 과실이 맺어졌을 정도로.
네. 음.
근데 지금은 이 기후 상황이 너무나 급변했기 때문에 보험 약관도 지금 현실에 맞게 바꿔야 한다. 이런 주장을 계속하고 계시는 거고요.
어, 농업계 일개, 일각에서는 농업재해를 국가가 책임지도록 재해보상법 제정을 해야 된다. 또 재해보험의 공공성을 더 강화해야 한다.
음. 예.
이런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자체 농업기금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의 활용성에 대한 문제점 지적도 일어나고 있고요. 또 제도 개선을 위한 관련 법령을 개정하는 촉구도 지역 정치권에서 또 잇따르고 있는데 경남도 의회 같은 경우 지난달, 지난해 십일월에 이 농작물 재해보험 재해 대상 확대를 위한 대정부 건의안을 어, 제출하는 등 관련 규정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경상남도 의회 정재욱 의원의 말 들어보겠습니다.
이상기후 발생 빈도의 증가는 예측하지 못한 병충해 발생으로 이어져서 우리 농업인에게 직간접적인 피해를 입히고 있는 실정입니다. 농작물재해보험제도가 이천일 년부터 시행되고 있지만 어, 최근 불거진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 등은 자연재해로 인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피해는 발생했지만 보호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앞으로 기후위기 변화로 인한 다양한 자연재해들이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여야를 막론하고 어, 농작물재해보험의 현실화를 위해서 하루속히 어, 논, 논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십이 대 국회가 앞서 개원했는데, 어, 대통령이 그 거부했던 법안 일부가 양곡관리법이었지 않았습니까?
네.
양곡관리법과 함께 이 농민들과 직결된 의제에 저희도 계속해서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신라시대 국보급 유물이 합천박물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국립중앙박물관의 국보순회전이 이 합천군을 가장 먼저 찾아온 건데요. 신라 금령총에서 출토된 교과서 속 보물인 금관과 금허리띠 또 금방울을 칠월 이십일일까지 전시하고 있습니다. 국보순회전은 수도권에 집중된 중요 문화재를 지역민들에게도 소개하기 위해서 올해 처음 열리게 됐습니다.
야, 국보급 유물을 우리 지역에서 볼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정말 반가운 일이죠.
예, 예.
네. 매주 일요일에는 또 국보순회전의 축제 분위기를 더해줄 문화공연 이벤트 놀이까지도 합천박물관 잔디광장에서 마련되는데요. 즐길 거리를 제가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는 구일에는 매직쇼가 있고요. 또 십육일에는 버블쇼, 이십삼일에는 벌룬쇼, 삼십일에는 마술쇼가 열립니다. 칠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니까요. 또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도 많다고 합니다. 아이들과 특히 함께 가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가보십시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남해 마늘 한우 축제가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나흘 동안 남해 유배문학관 일원에서 열립니다.
벌써부터 맛있겠네요. 네.
<laughs> 남해를 사랑해라는 주제로 열리는데요.
<laughs>
지역민과 이 관광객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이번 축제의 핵심은 질 좋은 남해 마늘과 또 남해 한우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오.
축협과 한우협회가 함께 보물섬 남해 한우 구이촌을 운영하고요.
예.
여기에 뭐 한우만 있는 건 아닙니다. 남해군 농업경영인회에서 마늘 먹인 남해 돼지 구이촌을 또 선보이는데요.
오.
이것도 별미라고 해요. 남해하면 그리고 또 수산물이 역시 빠질 수 없잖아요.
그럼요. 예.
수산물 먹거리 판매장도 함께 운영된다고 하니까요. 어, 그러니까 나는 뭐 소고기 좀 안 좋아하는데 나는 해산물 더 좋아하는데 뭐 이런 분들 온 가족이 모두 함께 가셔서 즐길 수 있는 어, 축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예. 요즘 그 사회에 참 갈등이 많이 발생하고 특히 가족끼리도 메뉴 고를 때 이게 좀 분란이 생길 수 있는데 예.
네. 제일 어려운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닭은 없습니다만 지금 육과 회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기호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노 과장님 말씀대로 남해라고 하니까 당연히 이제 뭐 수산물 실제로 그 대멸 축제인가요?
네.
그 멸치 축제도 있어서 그 미조에서 있는 걸로 저 알고 있는데 야, 그런데 이제 고기까지, 예, 소와 돼지까지 이게 다 합치면은 메뉴도 엄청날 것 같은데 남해가 그 보물섬이라 불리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예.
예, 확실히 좀 먹거리로서는 보물섬임을 어, 증명하는 그런 행사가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참 골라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또 뭐 부대 행사도 있는지도 궁금해집니다.
맞습니다. 예. 또 일단 맛있게 드셨다면 남해 특산물을 구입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잖아요.
예.
네.
특산물, 예.
가서 먹고만 오기 좀 아깝습니다.
음.
좀 질 좋고 좋은 고기 저렴하게 좀 잔뜩 사서 <laughs> 집에 쟁여놔야 되는데요.
예. 좀 갔다 오십시오.
예, 가려고요.
네. <laughs>
<laughs> 남해 마늘 구입하실 분들을 위해서 십 킬로그램 이상 구매를 하시면은 택배비를 지원하는 남해 마늘 특별 판매존도 운영되고 있고요.
음.
또 다양한 남해 특산물을 함께 만나볼 수 있는 남해 특산물 판매존, 여기도 필수 코스라고 합니다.
예.
이 밖에도 다양한 공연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십삼 일 전야제에는 남해 출신 예술가, 가수, 작곡가들이 함께하는 보물섬 음악회도 열립니다.
예.
또 십사 일 개막 콘서트에는 또 정서주, 장하온, 손비나, 채윤 등이 출연을 하고요. 남해 마늘 한우 축제가, 어, 이 기간 동안 남해 주요 간선도로를 순환하는 셔틀버스가 또 운행이 됩니다.
음.
남해 제일고등학교, 남해 공용 터미널, 또 남해 공설운동장 주차장 등에서 셔틀버스를 이용하시면 비교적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 저희 뉴스파다도 이런 행사장에서 한번 직접 라이브로 진행을 해보면은 예.
아, 예. 제가 현장에서 가서 막 고기를 구우면서 그 냄새를 좀 <laughs> 우리 뉴스파다 스튜디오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제가 대본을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입만 벌리고 이렇게 좀 구워서 넣어주시고 그러면 아마 예.
예, 예. 제가 대신 좀 먹고 오겠습니다.
<laughs> 다이내믹한 예, 진행이 될 것 같은데 그러게요.
<laughs> 보내주십시오, 우리 피디님들. 네.
저희가 좀 열심히 해야 또 현장으로 또 나가서 이런 방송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무엇보다 저희가 이렇게 지역의 축제를 많이 홍보해드리고 싶은 게 물론 서서히 더워지고 있는데 요즘 밤낮 기온차도 굉장히 크고 오히려 지금 다니기가 선선하니 좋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축제들이 좀 많이 좀 열렸으면 좋겠고 야, 이 남해 마을 한우 축제?
네.
마늘 한우 축제인가요? 마을 한우 축제인가요?
마늘 한우 축제입니다. 예.
마늘 한우 축제예요.
남해 마늘, 남해 너만을 이렇게 사랑해라는 주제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도 좀 이중적으로 해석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가서 연인들끼리 어, 사랑해 너 마늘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보통 이제 마늘 먹으면은 연인 간에 약간 좀 거리가 멀어질 수도 있는데 아, 뭐 워낙 이제 한우도 그렇고 이 먹거리가 좋다 보니까 아, 더 돈독해지고 예, 애정이 싹 트는 그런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경남에 이렇게 또 다양한 행사가 있다는 것을 과장 없이 예, 노과장 직송뉴스의 노민주 리포터가 전해주셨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